안녕하세요. 저는 한양사이버대학교 디지털건축도시공학과의 여옥경 교수입니다. 현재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4차 산업혁명이 있습니다. 저희 학과에서는 이러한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건축기술, 그리고 도시개발, 계획, 그리고 이러한 것 등을 운영하고 관리하는 부동산까지 이 모든 것을 융복합해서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
결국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스킬을 upskilling 할 수 있는 건축과 관련된 부분, 도시와 관련된 부분, 좀 더 나아가서 도시와 건축이 서로 융복합되어 있는 그런 다양한 과목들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건축기사라고 하는 자격증 취득을 위한 그런 기본적인 과목도 있고, 향후 건축과 도시 공간에 있어서 주요한 요소가 되고 있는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이라고 하는 BIM과 관련된 과목들을 특히 우리 학과에서 배울 수 있는 게 큰 장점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디지털 기술을 배운다라는 것은 정말로 마인드가 변하지 않고서는 새로운 기술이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것은 좀 자기가 스펀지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모든 새로운 사실이라든지 새로운 기술, 그 다음에 새로운 전문가의 어떤 의견이라든지 그 다음에 기술 같은 것들에 관심을 갖고요. 그 다음에 그 기술 같은 것들이 어떤 효과를 갖는지에 초점을 맞춰서 학습을 하시다 보면 디지털 기술이라는 게 건설 산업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감을 잡게 될 수 있는 기회를 본 학과에서 얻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건축 시공 현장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 현장을 관리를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아는 내용을 가지고 건축 현장을 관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건축 설계 사무소에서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는 BIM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을 배우게 된다면 건축 설계 사무소에서 그 BIM을 적용을 한 설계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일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건축 구조에 관련된 내용을 배우게 된다면 건축 구조 설계, 구조물이 안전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설계 방법을 사용을 하는 사무실에서 건축 구조물을 세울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건축 설비 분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많이 하시게 되면 지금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에어 컨디셔너 같은 또는 팬코일 같은 이런 부분들을 설계를 하는 회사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역량을 펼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을 다 총괄하는 시공 현장에서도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들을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학습하는 데 있어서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시간표를 만드세요. 예를 들어서 월요일 저녁 8시는 건축학개론이다. 월요일 저녁 10시는 토지이용계획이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놓으시면은 훨씬 더 시간을 잘 이용하고 그것을 또 따라가는 맛이 있어요. 안 그러면 인터넷 강의는 사실 굉장히 자기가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그 흐름을 놓치기 시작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혼란스러워요. 그래서 그걸 잘 따라가면서 해보시면 좋고요. 두 번째는 강의 노트입니다. 어떤 과목은 강의 노트가 제공이 되기도 하고 어떤 과목은 아니기도 해요. 근데 그것에 의존하시지 말고 여러분들이 직접 이 지식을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의 노트가 필요해요. 그래서 관련된 과목에 대해서 노트를 한 권씩 만들어서 한번 필기를 해보면서 해보세요. 훨씬 다음에 시험을 볼 때건 과제를 할 때건 졸업을 하고 나서도 여러분들 머리에 많이 남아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자, 이 부분은 정말 졸업할 때까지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마음 자세에 대한 부분인데요. 여러분들이 저희 학과에 오셨을 때에 시간이 많이 남아서 오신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 다 바쁜 시간을 내어서 내가 이것을 배워보겠다라고 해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마음을 잊지 마시고 학기 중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다가 시간이 부족하다, 어렵다라고 했을 때 그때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시간을 내서 이렇게 학교에 공부하러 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졸업할 때까지 끝까지 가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현업에 계시는 분들이 이렇게 배움의 기회를 얻고자 하는 열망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현실에서 이제 생업에 바쁘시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꿈을 펼치지 못하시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는 한양사이버대학교에 고민하지 마시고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저는 일과 학업을 병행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투자를 하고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정말 배우고 싶다고 하시면은 열정을 가지고 하시면 되고, 그리고 그 열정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4년제 대학이지만 좋은 성과를 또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해보니까 그냥 이렇게 지낼 수 있는 시간이 아니고 굉장히 학교의 커리큘럼이라고 할까요? 프로그램이 잘 짜여져 있어요. 그래서 뭐 몰아서 공부하는 것보다 프로그램대로 성실하게 이렇게 꾸준히 하는 부분이 필요하다. 그리고 후배님들이 또한 우리 뚝딱뚝딱 봉사활동 그다음 관심도 좀 많이 가져주셔서 이 봉사활동이 우리 학교 이념을 실천하는 봉사단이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그 하고 있는 일하고 가장 잘 맞는 봉사활동인 것 같습니다. 꿈을 이룰 수 있는 곳.